오늘은 평영 풀 리커버리와 킥 리커버리의 타이밍에 관한 새로운 생각이 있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일월 십육일 일요일 평영 특강 모집합니다. 수원 정자동 소재 라이프 스포츠에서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요즘 자주 책을 구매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제가 만드는 영상과 책의 내용은 how to swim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시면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책 내용도 모두 있습니다. 많이 방문하셔서 가지고 계신 궁금증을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과거에 가지고 있던 생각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부분들을 발견하고는 유레카를 외치기도 합니다. 지금 영상을 만드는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그저 평영 팔과 다리의 타이밍으로 생각했던 손 모으면서 머리 들고 다리 모으고 손 뻗으면서 머리를 물속에 넣으면서 킥을 찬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영상을 지속적으로 분석하다 보면 약간은 다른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 풀의 리커버리와 관한 개념을 확실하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평영의 리커버리의 시작은 손을 완전히 안으로 모은 이후에 손을 약간 위로 들어서 앞으로 완전히 뻗을 때까지의 동작을 풀의 리커버리라고 합니다. 즉 풀을 하면서 추진력이 끝나는 in-sweep 동작을 마친 이후부터 앞으로 팔을 뻗어서 글라이드 동작에 들어갈 때까지의 동작을 리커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킥의 리커버리는 약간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 풀의 in-sweep을 하면서 무릎을 굽혀서 발을 약간 들어 올리는 동작부터 킥의 리커버리 시작으로 볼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지금과 같이 다리를 정상적으로 당기기 시작하는 동작부터를 리커버리의 시점으로 볼 것인지입니다. 이런 논란을 차치하고나서 영상을 잘 보시면 기본적으로 다리를 당기는 킥 리커버리는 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정상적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고 지도했었던 것처럼 양손을 모을 때 다리를 당겨 모으는 것이 아니고 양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다리를 모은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상당히 다른 개념이 됩니다. 팔을 모을 때 다리를 모은다가 아니라 팔 뻗을 때 다리를 모은다. 타이밍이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정립이 됩니다. 이것이 특정 선수만의 동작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선수를 보아도 모두 같은 타이밍에 리커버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의 기타지마 선수를 봐도 역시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다리를 당겨 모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확인해 봅시다. 단거리 선수들의 경우도 모두가 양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다리를 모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도하면서도 손을 모을 때 다리를 같이 모으라고 하는 것보다는 손을 뻗으면서 다리를 모으라고 하는 것이 좀 더 평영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평영 pull과 킥 타이밍을 다시 생각해 보면서 평영 연습을 해보시는 것은 어떠실지요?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다리를 모으도록 해봅시다. 오늘도 감사합니다.